저는 형사사건을 주로 맡는 검사입니다. 조직폭력, 마약, 살인 등 강력범죄를 수사하면서 잔뼈가 굵었습니다. 살인범, 강도, 거짓말쟁이 틈바구니에서 진실과 거짓을 가려내는 게 제 일이었고 말투, 행동, 표정 하나도 가볍게 넘긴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깨달았습니다. 제가 그들의 필적을 유독 주의 깊게 살피고 있다는 것을요. 자필 진술서의 글씨, 조서 끝에 휘갈겨 놓은 서명 한 줄이 사건 해결의 단서가 되곤 했습니다. 삐뚤빼뚤한 필체는 비뚤어진 인격을 드러냈고 단정하고 깔끔한 필체는 진실성을 담보했습니다. 필체는 곧 글쓴이 자신이었습니다. 왜 어떤 사람은 목숨을 바쳐 불의에 맞서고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의 안위와 이익만을 쫓는 건지 그 해답을 필체를 통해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그때부터 범인을 잡아내는 열정으로 필체를 탐구했습니다. 필체가 품고 있는 비밀을 찾고 싶었습니다. 부자의 필체는 글자 하나하나마다 힘이 있습니다. 특히 마무리 부분이 깔끔하죠. 부자가 되려면 미음을 쓸 때 끝을 단단히 맞물리려는 노력부터 해야 합니다. 큰 돈을 번 사람의 필체는 여기에 유연함이 더해져 있습니다. 삼성그룹 창업주 고 이병철 회장의 한자 서명을 보면 필체의 오른쪽 어깨 부분에 목 하나 있되 흘러내림은 아주 부드럽습니다. 출세하고 싶다면 단어나 문장의 첫 자음을 크게 써야 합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필체를 보면 전반적으로 길쭉한 데 반해 유독 시작하는 자음이 큽니다. 치읓이나 히읗을 쓸 때 윗부분의 삐침도 두드러집니다. 남들 앞에 서고 싶어하는 심리가 드러나는 대목이죠. 학자의 글씨는 작고 균형 잡혀 있으며 가로와 세로의 획 크기와 간격이 매우 일정합니다. 최남선, 유진오, 김소월 등의 필체가 이런 패턴을 보입니다. 반면 글자 크기나 자간, 행간 등이 들쑥날쑥한 필체는 좋지 않습니다. 글자 크기가 들쑥날쑥한 사람은 순간적으로 기분이 바뀝니다. 불규칙한 자간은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성향을 상징합니다. 행간이 불규칙하면 충동적이고 변덕스럽고 자신감이 없는 사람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사람은 행동을 예측하기 어렵고 사고 발생 가능성도 높습니다. 특히 강도, 살인 등 강력범죄자들은 거의 예외 없이 행간이 좁거나 불규칙한 글씨를 씁니다. 판단력이 미흡하고 자기 훈련이 잘 안 돼 있으며 자신감이 부족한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외국에선 실제로 글씨 테라피가 인기입니다. 심리치료의 글씨를 분석해 활용하는 것입니다. 글씨는 치료에 확실히 도움이 되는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또 과거 우리 조상들은 서예를 많이 했습니다. 글씨 연습을 통해 내면을 바꾸는 시도를 한 것입니다. 필체를 바꾸면 내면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초, 중, 고교 학생들에게 글씨 연습을 시키면 성격이 변하는 건 이미 확인된 사실입니다. 필체를 통해 성격과 운명을 바꾸려면 일단 따라쓰기를 해야 합니다. 따라쓰기에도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특정 모델을 정해놓고 그 필체를 따라 쓰는 것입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부자의 필체를 따라 쓰고, 공부를 잘하고 싶으면 공부 잘하는 사람의 필체를 따라 쓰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내가 바꾸고 싶은 부분을 찾아서 고치는 것입니다. 치밀함이 약하면 치밀함이 두드러진 글씨를 따라 쓰고, 자신감이 부족하면 자신감이 넘치는 글씨를 보면서 그 부분을 보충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